명지암이 처음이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놓고 시작하시죠. 한 번 정도는 분명히 하락을 한번 칠 거예요. 한 번 딱 쳐줬다가 한 번 조금 떨어뜨릴 거야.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갈 건데, 이게 시기적으로 뭐 언제쯤으로 보느냐 하면 한 2월 말경 그 정도 됐을 때 하락을 하지 않겠느냐.
음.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남양주에 위치한 명지암 만신 김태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는 항상 코인을 다뤘었잖아요.
응.
이번에는 주식을 한번 다뤄볼까 해요.
응. 네.
그래서 지금 이슈에 올라와 있는 SK하이닉스 얼마나 오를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제가 한 1년 전인가 2년 전에, 자, 주식을 사둘 거면 우리나라 국내 주식을 사둘 거면 SK 하이닉스에 박으세요라고 내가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네네.
근데 그때 당시에 SK 하이닉스에 딱 박아 놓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미를 보셨어. 그쵸?
엄청나죠? 네.
엄청나게 재미 보셨을 거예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이번에도 마찬가지. 자, 지금 현재 가격이 한 86만 원대?
네네, 맞습니다.
현재 가격이 한 86만 원대인데 얘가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자, 우리 기대를 좀 하셔도 됩니다. 자, 한 8만 원에서, 한 8만 원에서 한 10만 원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어, 네네.
그 정도까지 뛰어 줄 건데, 자, 그렇게 되면 86만 원에서 8만 원, 9만 원, 10만 원 그 정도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뭐 96만 원 높이까지는 하지만 96만 원보다는 조금 우리가 낮게 봅시다.
네.
95만 원까지는 너끈히 찍는다.
음,
그러나 단 중간에 한 번 정도는 분명히 하락을 한번 칠 거예요.
네네. 하락이요? 아,
왜냐, 이게 주식이 있잖아요. 계속 쭉쭉쭉 상승세로 올라가면 무슨 뭐 주가 조작이다 별소리가 다 나오거든.
네네. 그쵸.
그래서 한번 딱 쳐줬다가 한번 조금 떨어뜨릴 거야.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갈 건데, 이게 시기적으로 뭐 언제쯤으로 보느냐 하면 한 2월 말경,
음, 2월 발견이요?
그 정도 됐을 때 하락을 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또 하나 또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이 주식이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상승 기운을 타다가 보면 아무리 중간에 한번 떨어뜨렸다가 올린다고 하더라도 분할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네네. 네네. 아, 분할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시간은 조금 좀 봐야 되지만, 조금 걸릴 듯 싶지만 그럴 가능성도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그래도 안정성이 있다라는 거.
어, 그럼 이렇게 하락세가 존재한다는 건 그 시기는 아무래도 점사를 통해서 알 수가 있겠죠?
<laughs> 네. 당연하죠. 저는 뭐 이걸 내가 공부를 해서가 아니라요.
네네.
뭐 정보는 무조건 이제 얻기 위해서 좀 저도 좀 들여다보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영발을 띄우잖아요. 우리는 실장님 연검을 띄워서 또 이제 시기가 어느 정도다라는 게 또 나옵니다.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거의 맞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따로 문의를 주세요.
네.
점사 문의를.
이렇게 해서 저희가 SK하이닉스 얼마나 오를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
아무래도 중간중간에 이런 디테일한 정보들은 직접 찾아오시거나 전화점사로 여쭤보셔서 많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돈 법시다.
네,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